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대영포장입니다. 지금 사실은 정치적 이슈가 상당히 많았었죠. 그렇죠. 기사를 살펴보면 김문수 관련주, 그리고 뭐 과거에는 뭐 이런 소식도 있었어요. 그렇죠? 자, 지금 이건 누구나 다 아는 내용들이고, 대영포장이 여러분들이 모르시는 요 충격적인 내용의 속보가 하나 도착이 되어 있습니다. 초대형 호재가 따로 나왔어요. 아예 개별적인 이슈로. 저는 사실 지금 이 내용을 여러분들이 모르면 정말 참사가 벌어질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른 건 몰라도 이 자료만큼은 꼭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딱 말씀드릴게요. 지금 1392원이죠, 여러분들. 단위가 바뀔 정도의 엄청난 내용입니다. 현재 시장 상황하고 부합도 완벽하게 잘 돼요. 제가 오늘 이 자료 여러분들께 어떻게 해서든 공유를 드릴 겁니다. 자료는 무료입니다. 자, 여기 보여드리는 제 개인 번호로 010-2199-7372번 대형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면 자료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냥 무료로 바로 발송을 해드릴 겁니다. 이 자료만큼은 여러분들 꼭 받아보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어떻게 하면 자료를 좀 빠르게 공유드릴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결국에는 이 문자라는 방법을 좀 생각을 했죠. 하지만 이 문자라는 방식이 맞지 않거나 좀 불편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. 그런 분들은 제가 문자나 연락을 따로 하지 않겠습니다. 대신에 이 자료만큼은 여러분들이 필히 받아보셔야겠죠. 그런 분들한테는 010-2199-7372 똑같아요. 대형이라고 남겨주신 다음에 여러분들 이메일 주소 있죠? 하나씩만 남겨주세요. 그러면은 문자 말고 이메일로라도 자료를 꼭 발송을 해드릴 겁니다. 지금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건 이 자료를 여러분들이 확인을 직접 해보는 게 중요합니다. 실물을 먼저 꼭 확인을 해보라는 겁니다. 이거를. 지금 걱정할 때도 아니고 다른 종목들 올라간다고 부러워할 필요도 없어요. 손절? 여긴 할 필요도 없습니다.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. 단위가 바뀔 겁니다. 자료만큼은 꼭 받아보세요. 010-2199-7372번 대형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자료 제가 무료로 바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